화성장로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화성뉴스 조상원입니다. 드디어 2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11월 4일부터 5일까지 골드코스트 내랑에서 열리는 화성장로교회 전교인 수련회에 대해 저 조상원, 민원동, 그리고 이한결 기자가 떠나볼까요? 또 취재하였습니다. 전교인 수련회, 그렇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? 먼저 골드코스트 지역이나 바닷가가 아닌 산으로 가기 때문에 반드시 여벌의 긴 옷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세면도구가 필요합니다. 세면도구는 여러분들께서 하룻밤을 묵으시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. 그리고 다음은 가장 중요한 성경책을 준비하셔야 됩니다. 성경책이 왜 필요하신지는 성도님들께서 너무나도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. 성경책 깜빡 잊지 마시고 꼭 가지고 오세요. 자, 그렇다면은 수련회 어떤 프로그램이 과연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? 새벽일과 공부 등으로 지친 우리의 심신을 달래기 위해 간단한 레크리에이션, 특별히 물놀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저 조상원 그 물놀이에 대해 먼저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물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유, 죽어! 오유! 오유! 뭘 차가워! 물놀이 정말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민원동 기자 취재입니다. 민원동 기자.
조상원 기자님 참 춥겠네요. 안녕하세요. 화성뉴스 기자 민원동입니다. 물놀이 정말 재밌겠죠? 물놀이도 정말 중요하지만 말씀도 빠질 수 없습니다. 이번 수련의 주제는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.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이 말씀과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과 진리를 더 알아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아요.
원동아, 형이랑 같이 물놀이 가야지. 가자! 물놀이 가자꾸나!
형님들 정말 추운데 고생 많으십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화성 뉴스 기자 이한결입니다. 여러분, 수련회에서 한 가지 또 빠질 수 없는 것, 바로 공동체 훈련인데요. 장년부, 청년부, 중고등부, 그리고 갓난 애기들까지. 자, 너무 다 장년부, 청년부, 중고등부, 애기들까지 모두가 하나 될 수 있는 공동체 훈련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여러분 벌써부터 기대가 되지 않나요? 그럼 여러분 저와 함께 수련회로 떠나볼까요? 뭐야? 아! 어디? 저 온 거야? 여기 어디야? 가자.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예요? 가자. 오, 여기 어디야? 어디 어디야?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? <laughs> 와, 이런 게 어딨어?
은혜와
감동과
재미가 있는
화성장로교회 수련회로 오세요!
자, 아, 너무 잘해. 자, 안 찍고 있어. 자, 편집할 거니까.
아니, 오는 거에서 오는 거에서.